예, 아닌 걸로.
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우, 덕수속박 잘 들어갔다.
전부 다 덤비라고! 온 우주가 날 사랑하지.
나이스.
니들의 조화 따윈 관심.
와들 아닐까, 친구야? 나이스. 저거 못 잡나?
난 자유의 춤을 덤벼!
아레비라 정말 맞추기 어렵다. 집 갑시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잘못 다 뒤져요, 이거. 정화를 들고 오신다라. 정화아니었으면 킬각 봤는데
놀라지 마.
알아서 애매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걸 못 따?
이 세상은 소유가 중요한 게 아니야.
호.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이.
내 이름을 기억하게 될걸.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센이 안 나와서 원콤 무리일 것 같긴 한데 카이사는. 네, 아닌 걸로. 세상에 무리가 어딨습니까? 맞는 선택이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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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하신이 바론. 제시가 뭔가 단단하다. 뭔가 참 단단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날 따라오네 이걸. 곤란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전량은 2등. 그냥 길었죠. 즐겨 나쁘지 않겠죠. 칼리가 생각보다 1렙 때 센 편이 아니라 패를 듬으로써 세게 하셔도 됩니다.
도 그럴싸하지. 이제 누굴 괴롭혀줄까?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나 이러면 손해인데? 나 이러면 손해인데? 아, 웨이브 다 버리고 왔는데.
내 망토가 얼마나 멋진지 우리 편에서 잘 몰라주는 것 같네. 아, 너무하잖아.
이러면 내처 좀 나겠다, 나는. 큰일났다.
인간들은 신념을 위해서 진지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문제야, 그게.
이번 것까지 몰아갑니다. 그냥 청 당하지, 처형?
최고의
나이스.
보여줄 시간이고.
이러면 아칼리도 손해봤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저로 튀었네. 잡을 수 있나? 아파! 아, 아파. 그냥 집 좀 다녀올게요, 이거. 지금 못 가면 집 타임 못 잡아서.
난 바스타야의 존재, 마법으로 파란길을 시작한다.
다 맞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놈도 남김없이 손박씨.
힘이 이 정도 나오면 딜이 상당하죠. 과감하게 즐교를 해주셔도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라칸, 너의 역사가
일단은 카직스가 세긴 해. 이건 선 넘었지. 야, 그렇게 들어가면
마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렌 잡자니까 칼리아트 점프로 뛰면 어떡해. 잡았을 건데. 이거 아쉬워라. 너무 아쉬운데 이러면? 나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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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이런 거 칭찬해줘야 돼요. 바로 와드 탈 수 있게 텔까지 박아줘. 아니, 텔 탈 수 있게 와드 박아줬고. 같이 밀고 너 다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의 사랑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조금. 아이고. 풀이 있구나 너. 힐이 두 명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넌 궁사라서 궁쿨이 굉장히 빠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내 메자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메자이 어디 갔어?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메자이 어디 갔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요.
야, 너무 느려. 야, 나 너무 느려. Nice, GG. 또 2등이네.
Army of the shadow. Enjoy the army of the shadows. Going harder. We are more than numbers. Standing in the shade. Going louder. We are all one color. Standing in the way.